제가 저희 법인의 경우에는 의뢰인들과 단톡방을 만든다고 설명드렸어요. 제가 단톡방의 명칭을 정할 때 쓰는 방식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 비백 홍길동님 중앙강제추행이라는 이름을 가진 단톡방이 있다고 해요. 비와 백이 무엇을 뜻하는지는 제 영업 비밀이라 생략하고요. 홍길동님은 당연히 사건의 의뢰인이고요. 물론 민사, 형사, 가사, 행정 다 가능하겠지요. 그리고 중앙은 서울중앙지방법원을 뜻하지요. 가정은 서울가정법원, 중앙항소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항소심, 고등은 서울고등법원, 성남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수원고등은 수원고등법원, 부산은 부산지방법원, 대전고등은 대전고등법원, 인천원외는 서울고등법원, 인천원외 재판부를 뜻하겠지요. 일심 합의부 사건의 항소심을 하다 보면 원외 재판부라는 말을 듣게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저도 원외 재판부라는 말의 어원이나 뜻을 찾기 위해 검색을 해도 정확히는 모르겠더라고요. 아마 법원의 밖에 있는 재판부라는 뜻이 아닌가 하고 생각해 봅니다. 예를 들어 서울고등법원은 인천 원외 재판부란 것을 두고 있어요. 이 재판부는 명칭은 서울이라고 하고 있지만 서울고등법원이 아닌 인천에 있는 재판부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인천고등법원과 다름이 없는 것이나 별도의 법원을 만들려면 인적, 물적 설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인천지방법원에 더부살이를 하면서 법원 조직상으로는 서울고등법원에 속해 있는 것이긴 하지요. 과거에는 고등법원이 없던 곳에서도 지역 주민들이나 국회의원들은 원외재판부의 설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인천에 원외재판부가 없다면 인천지방법원의 일심 합의부 사건에 대해 항소를 한다면 서울고등법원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인데 인천 원외재판부가 생기면 인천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되면 인천 주민들은 당연히 좋겠지요. 멀리 서울까지 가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러나 솔직히 서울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좋지 않긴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점점 원외 재판부가 많이 생기는 형태로 가고 있고 또 고등법원도 점점 더 많이 설치가 되기는 하고 있습니다. 수원고등법원도 생긴 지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천팔백구십육 회에서 제가 사건 의뢰인들과 만든 단톡방 명칭 설명드렸어요.
예를 들어 비백 홍길동님 중앙강제추행이라는 이름을 가진 단톡방이 있다고 가정해봐요. 그런데 이분은 아마 남자분일 거고 부인이 이것을 보면 뭔지 궁금해하지 않겠어요? 강제추행이란 말이 있으니까요. 형사사건의 경우에 대부분 그렇고 민사사건이라 하더라도 가족이나 지인에게 숨기고 싶은 사건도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런 경우에는 단톡방의 명칭을 변경하면 됩니다. 다만 단톡방은 제가 만든 것이지만 그 명칭을 제가 변경한다고 해서 다른 분의 명칭까지 바뀌지는 않아요. 각자 변경해야 하고요. 다음에 구체적인 방법 설명드릴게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단톡방 명칭 변경 설명드릴게요. 제가 만든 단톡방의 명칭이 남들이 보기에 불편하다면 그 단톡방에 들어가서 줄이 세 개 있는 부분을 누르세요. 그러면 채팅방 서랍이라고 뜨고요. 거기서 맨 밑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을 누르시면 채팅방 설정이라고 뜨고요. 거기서 채팅방 이름을 누르면 제가 처음에 만든 명칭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을 원하는 명칭으로 변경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제가 비백 홍길동님 중앙강제추행이라고 만들었다면 부인이 이것을 보면 큰일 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것을 비백 서휘 변호사들 이렇게 하셔도 되고, 변호사도 숨기고 싶다면 고교 동창 모임 이렇게 변경하셔도 되긴 합니다.